안녕하세요. 냐옹손뜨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가을 느낌이 많이 나는 그리고 사랑스러운 느낌을 주는 이런 가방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바닥은 원형 바닥으로 만들었고 무늬는 조개무늬를 넣어서 한번 만들어 봤어요. 실은 많이들 알고 계시는 미도리 실이라는 종이실을 써봤는데 늘어짐도 별로 없고 색상도 너무 예뻐서 굉장히 마음에 드는 가방이 완성됐습니다. 그러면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 가방 바닥은 원형으로 뜰 거예요. 저는 타원형으로 바닥을 많이 만들었었는데 이번은 원형으로 한번 떠볼게요. 처음에 매직링 만들어서 짧은뜨기 6코로 일단 시작하겠습니다. 매직링을 좀 어렵게 느끼시는 분들은 연습을 많이 해보셔야 돼요. 사슬 하나 뜨고 이 큰 원 안에 짧은뜨기 6개, 하나, 둘, 셋, 6개 떠줬습니다. 원 살살 잡아당겨서 종이실이다 보니까 끊어지지 않게 살살 잡아당겨서 조여주시고 첫 짧은뜨기에 빼뜨기로 일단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제 2단 코 늘려볼게요. 2단의 코 늘림은 전단 한 코에 짧은뜨기 2코씩 넣어서 총 12코를 만들어주세요. 하나, 2개, 한 코에 2코씩 코늘림을 코마다 해줍니다. 짧은뜨기 2개 넣어주고 여기 보이는 이 사슬은 아까 빼뜨기 했던 거라 코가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 떠주시면 코가 더 늘어나니까 이쪽에 뜨지 마시고 첫 코에 빼뜨기로 2단 마무리할게요. 이제 3단 코 늘려볼게요. 3단의 원형 만들기 코 늘림 규칙은 한 코, 코 늘림, 한 코 뜨고 코 늘림 이 패턴이에요. 한 코 뜨고 코 늘림, 한 코, 코 늘림.
원형 단마다 코늘림 패턴만 짧게 짧게 보여드리면서 원형 만들기는 조금 빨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원형 만드는 법 좀 더 정확하게 천천히 배우고 싶으신 분들은 동영상 따로 기초 원형 만들기가 있으니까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4단 들어갑니다. 사슬 세우고 4단 코늘림 규칙은 한 코, 한 코 두 번 떠주고 그 다음에 코늘림 들어갈게요. 한 코, 한 코, 코늘림 이 패턴으로 한 바퀴 돌립니다. 5단 들어갈게요. 사슬 하나 뜨고 이번 코늘림 규칙은 한 코씩 세 번 떠주고 하나, 둘, 셋. 한 코씩 세 번 뜨고 그 다음 코에 코늘림으로 두 코 떠줍니다. 이렇게 해서 6세트 돌려주시면 코가 맞게 끝날 거예요. 둘, 세 번, 한 코씩 세 번 뜨고 코늘림 한 코에 짧은뜨기 2개. 5단까지 뜨고 나면 전체 코수 한번 확인하고 6단 들어갈게요. 5단까지 떴을 때 총 30코가 나오면 원을 맞게 늘리고 계신 거고요. 6단 들어갈게요. 6단은 한 코씩 4번 들어가고 둘, 셋, 4개. 그 다음 코늘림 한 코에 코 2개 넣어서 코 늘려줄게요. 이렇게 다시 또 6세트 반복하시면 돼요. 7단, 7단은 한 코가 5번 들어가고 코늘림이 한 번 들어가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5번 한 코씩 넣고 그 다음에 코늘림으로 한 코에 코 2개. 이제 8단 또 늘려볼게요. 이제 좀 원이 커지기 시작하니까 이렇게 코늘림 부분에서 각이 지는 느낌이 되고 있는데, 각 지는 걸 조금 완화시키기 위해서 8단에서는 코늘림 규칙이 한 코씩 6번을 뜨고 코늘림 들어가는 건데, 3번을 한 코씩 3번 3코 뜨고 나머지 3코는 돌아와서 채우는 식으로 해서 코늘림 하는 위치를 조금 바꿔볼게요. 그래야 조금 원이 자연스럽게 들어갈 수 있도록 한 코씩 3개 넣고 그 다음에 코늘림 넣습니다. 코늘림 위치가 일직선으로 쭉 올라가면 이렇게 각진 느낌이 들거든요. 중간중간 바꿔서 위치를 좀 바꿔서 해주시면 더 좋아요. 처음만 3코 뜨고 그 다음에는 코늘림 규칙 그대로 한 코씩 6번 뜨고 코늘림 넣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6개 뜨고 코늘림. 마지막 세트까지 뜨면 이렇게 3코가 남는데, 이 3코는 처음 세트 뜰 때 다 채워서 6코를 뜨지 않고 3코만 떴기 때문에 돌아와서 채운다고 말씀드렸었어요. 그래서 이 나머지 3코가 돌아와서 채워주는 3코가 될 거예요. 그러면 첫 세트도 완전하게 한 코씩 6개가 들어가게 되죠. 이렇게 해서 빼뜨기로 다 마무리합니다. 원을 조금 더 예쁘게 만드는 방법이에요. 9단 시작하네요. 9단은 한 코씩 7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번 해주고 그 다음에 코늘림 들어갈게요. 10단 이제 원 만들기 마지막 단입니다. 한 코씩 8번 들어가는데 이번에도 원 자연스럽게 만들기 위해서 4코만 먼저 떠주고 남은 4코는 돌아와서 채울게요. 4코 떠주고 코늘림. 다음 세트부터는 8코 그대로 진행해 주시면 돼요.
이제 총 10단 원형 만들기가 끝났어요. 1단은 저희가 짧은뜨기 6코로 시작했으니까 총 10단까지 원형 코늘림을 하면 총 60코로 끝나게 됩니다. 저희가 가방에 넣을 무늬 한 세트가 3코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마지막 전체 코수가 3의 배수로 끝나시면 되고, 처음 시작을 6코로 했기 때문에 원을 줄여서 단을 줄이시든 늘리시든 계속 3의 배수로만 나가니까 더 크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원을 더 늘리셔도 괜찮아요. 이제 무늬뜨기 해볼게요. 우선 원형 바닥을 다 완성하셨으면 첫 단은 진짜 무늬 넣기 전에 먼저 준비 단계로 짧은뜨기로 한 바퀴를 돌려줄 건데 이랑뜨기로 해서 돌릴게요. 이랑뜨기 사슬 모양 있을 때 여기 맨 위에 한 겹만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 뜨는 거 많이 해봤었어요. 짧은뜨기 이랑뜨기법으로 해서 한 바퀴 한 코에 하나씩 쭉 돌려서 위로 좀 올려보겠습니다. 마지막 코까지 떠주고 첫 코에 빼뜨기로 단을 마무리합니다. 이렇게 이랑뜨기를 한 이유는 좀 이제 옆면으로 올라갈 건데 이렇게 좀 더 잘 접혀서 위로 올라가는 부분의 경계선을 좀 확실히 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랑뜨기로 해봤어요. 이제 무늬 진짜로 들어가 볼게요. 무늬 떠볼게요. 우선 사슬 하나 짧은뜨기 기둥코로 세우고 그 자리에 같은 자리에 짧은뜨기 하나 해줍니다. 그리고 한 코 건너서 두 번째 코에, 한 코 건너 두 번째 코에 한길긴뜨기를 넣어주시는데 총 5개가 한 코에 다 들어갈 거예요. 하나, 같은 자리에 또 같은 자리에 두 번째 한길긴뜨기, 또 세 번째, 한 번 더, 네 개, 한 번 더 5개. 이렇게 해서 짧은뜨기 하고 한 코 건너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5개를 주르륵 넣어서 조개 무늬를 만들고 다시 한 코를 건너서 짧은뜨기 들어갈게요. 한 코 건너 짧은뜨기. 이렇게 무늬가 계속 반복해서 들어갈 건데 짧은뜨기 했으면 이게 처음 짧은뜨기랑 같은 위치에 있는 짧은뜨기라 한 코 건너서 한길긴뜨기 5개, 한 코 건너 짧은뜨기 이렇게 반복해서 들어갈 거예요. 지금 짧은뜨기 했으니까 한 코 건너 한길긴뜨기 5개, 5개 넣고 한 코 건너 짧은뜨기 이렇게 무늬를 반복해서 넣겠습니다. 한 코 건너 한길긴뜨기, 한 코 건너 짧은뜨기 한 바퀴 돌아서 올게요. 마지막 무늬로 한길긴뜨기 5코를 넣어줍니다. 5코 넣고 나면 한 코 건너서 이제 짧은뜨기 할 차례인데 처음 했던 짧은뜨기가 돌아서 나왔어요. 그럼 이 짧은뜨기 코머리에 바늘 찔러서 빼뜨기로 무늬 1단 마무리합니다. 이렇게 조개 무늬가 사방으로 둘러진 모양이 됐어요. 무늬 2단 시작해 볼게요. 우선 한길긴뜨기 기둥코로 사슬 3개 떠줍니다. 한길긴뜨기 대신에 들어가는 기둥코, 그리고 무늬로 들어갈 사슬까지 하나까지 해서 총 4코가 처음 시작에 사슬 4코가 들어가고요. 한길긴뜨기 하나 같은 자리에 떠줄게요.
그리고 큰 조개무늬 가운데 세 번째 코에 빼뜨기로 붙여줍니다. 원래 완성된 2단의 무늬는 여기 큰 조개무늬 사이에 떴던 짧은뜨기 이 코에 한 개의 긴뜨기 하나, 사슬뜨기 하나, 한 개의 뜨기 하나, 사슬 하나, 한 개의 뜨기 하나 이렇게 해서 무늬가 들어갈 거예요. 근데 첫 무늬만 돌아와서 채우는 식이라서 사슬 4개 뜨고 한 개의 뜨기 뜨고 그 다음에 짧은뜨기로 넘어간 건데 이 부분은 돌아와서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그래서 이 조개무늬, 큰 조개무늬 사이에 떴던 짧은뜨기 코에 한 개의 긴뜨기 하나 하고 사슬 하나, 한 개의 긴뜨기 하나, 다시 사슬 하나, 한 개의 긴뜨기 한 번 더, 다 같은 자리에 전단 짧은뜨기 코에 다 떠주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 한길뜨기 3개가 중간중간에 사슬 넣고 이 무늬가 큰 조개무늬 1단의 큰 조개무늬 사이사이마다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이 작은 조개무늬는 큰 조개무늬 맨 가운데 세 번째 코에 짧은뜨기로 붙여줍니다. 이렇게 해서 2단의 무늬가 완성돼요. 한 번 더 해볼게요. 전단에 큰 조개무늬 있고 가운데 짧은뜨기 코 있죠? 여기 한 코에 다 넣어주시는 거예요. 한길긴뜨기 하나, 사슬 하나, 한길긴뜨기 하나, 사슬 하나, 한 번 더 한길긴뜨기 하나. 이렇게 해서 이 무늬를 큰 조개 가운데 코에 짧은뜨기로 이어줍니다. 이번 가방 무늬는 이렇게 홀수단, 짝수단 해서 번갈아 가면서 쭉 올릴 거예요. 2단 한 바퀴 돌아서 마무리하는 부분, 기둥코 세웠던 부분 어떻게 정리하고 넘어가는지 보여드릴게요. 마지막 무늬를 넣고 난 후에 짧은뜨기 해서 마무리했는데 그 다음에 보면 제가 기둥코 세웠던 첫 번째 코가 나와요. 그럼 이게 한길긴뜨기 대신 들어간 기둥코니까 한길긴뜨기가 지금 두 개가 만들어져 있는 거죠. 그래서 한길긴뜨기 하나를 더 같은 자리에 떠줘야 무늬로 한길긴뜨기 세 개가 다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하나 떠주고 한길긴뜨기 다음에 중간에 사슬이 들어갔었으니까 사슬뜨기까지 한번 해준 후에 기둥코랑 이어주면 한길긴뜨기 3개가 들어가는 완전한 무늬가 되는데, 저희가 기둥코로 썼던 사슬 3개랑 또 무늬로 들어가는 한 코 사슬 하나랑 해서 총 4개를 떴어요. 그러니까 빼뜨기 해서 붙여질 부분은 사슬뜨기 아래서부터 하나, 둘, 세 번째 거에 바늘 찔러서 빼뜨기를 해주셔야 왼쪽에 무늬로 들어가는 사슬 하나가 남습니다. 이렇게 해서 짝수단 마무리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무늬 홀수단, 짝수단 계속 반복해서 올릴 건데, 처음에 일단은 저희가 짧은뜨기 쭉 떴던 이 코에서 시작했고, 그 다음엔 무늬로부터 시작해야 되죠. 여기 빼뜨기 한 상태에서 사슬 하나 짧은뜨기 기둥코 세우고 같은 자리에 짧은뜨기 하나 한 후에 이제 첫 번째 홀수단 들어가시면 돼요. 홀수단 큰 조개 무늬가 들어가는 위치는 큰 조개 무늬 위 바로에 있는 짧은뜨기 이 코에다가 무늬 넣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2단 작은 조개 무늬 사이에 들어갔던 짧은뜨기에다가 한길긴뜨기 5개 넣어서 홀수단의 무늬를 떠주시면 돼요. 3, 4, 5개 떠주면 이렇게 조개무늬 위에 바로 또 조개무늬가 들어가게 돼요. 이 짧은뜨기 해주는 위치는 2단 짝수단에서 떴던 무늬, 이 무늬 가운데 한길긴뜨기 코 머리에다가 짧은뜨기 해주시면 됩니다. 가운데 짧은뜨기. 이렇게 해서 홀수단 무늬 그대로 넣으시면 돼요. 2단 무늬 사이 짧은뜨기에 조개 무늬 들어가고 2단 한길긴뜨기 3개 떴던 무늬 가운데 코에 짧은뜨기 들어가서 홀수단처럼 무늬 계속 반복해서 넣어주시면 되고, 그 다음 짝수단 똑같이 기둥코로 사슬 3개, 무늬 하나까지 해서 사슬 총 4개 뜬 후에 한길긴뜨기 떠주고 무늬 쭉 쓰다가 아까 마무리 했던 것처럼 한길뜨기 마저 떠주고 빼뜨기로 마무리. 이 부분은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으니까 영상 돌려보시면서 단 시작하는 거랑 끝맺음 하는 거랑 이 부분만 몇 번 보시면 다른 거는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원하시는 높이만큼 가방을 쭉 떠서 오겠습니다. 가방을 제가 원하는 높이만큼 지금 단을 올려서 왔는데 몇 단인지 말씀드리면 이 큰 조개 무늬, 이 무늬로 했을 때 8단이 나오게끔, 그러니까 이 조개 무늬 8개가 위로 올라오게끔의 단을 올렸어요. 가방은 홀수단으로 끝나서 단을 마무리할 건데요. 짝수단 아니고 꽉 찬 조개 무늬가 맨 위로 올라오게끔 해서 마무리를 하고, 한 단은 짧은뜨기로 쭉 돌아서 깨끗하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짧은뜨기는 한 코에 하나씩만 쭉 넣어서 테두리를 정리를 해줄게요. 이렇게 짧은뜨기로 한 바퀴 돌려주면 가방 몸체는 완성되고, 이제 끈을 만들어서 달아볼게요. 한 바퀴 돌아와서 끈 만들어 보겠습니다. 끝까지 짧은뜨기 한 코씩 넣고 첫 코가 나오면 빼뜨기로 마무리 해줍니다. 실은 잘라서 정리해 주시면 돼요. 가방끈을 따로 만들어서 가방 본체에 붙여줄 건데, 가방끈의 길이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길이만큼 가방에 대보시고 예쁘다 생각하시는 길이만큼 사슬뜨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이 사슬뜨기를 타원형 만들듯이 양 끝에는 3코, 다른 쪽은 양옆에 한 코씩 해서 쭉 한 바퀴 돌려가며 두께를 만들어 줄게요. 양 끝에는 3개, 그리고 다른 코들은 하나씩. 이쪽 면으로 쭉 따라서 한 코씩 뜨고 돌아서 또 반대쪽 맞은편 쪽에서 한 코씩 떠서 넓이를 조정할게요. 이렇게 가방끈 하나를 완성했고요. 똑같은 길이로 같은 방식으로 하나 더 만드셔서 가방 안쪽으로 끝을 집어넣고 돗바늘로 꿰매주세요. 양쪽으로 달아주시면 가방은 완성이 됩니다. 그럼 돗바늘로 다 꿰매서 완성 가방으로 다시 보여드릴게요.
가방에 끈을 달아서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 가방 끈의 길이를 길게 해서 어깨에 매는 가방으로 쓰셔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예쁘게 가방 완성되셨길 바라고요. 제 영상이 즐거운 뜨개 생활 하시는데, 취미생활 하시는데 도움이 되고 다음 영상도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날씨가 선선해지기 시작해서 대바늘을 뜰 시기가 오고 있어요. 대바늘 뜨기 기초도 올리고 있으니까 한번 관심 가져주시고 겨울에는 대바늘 뜨기도 한번 해볼게요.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